이번 연휴 너무 많이 먹어버렸나요? 몸무게가 훅 올라서 깜짝 놀라셨어요? 그거 제가 하루 만에 원상복구 시켜드릴게요. 안녕하세요, 카인드콩입니다. 연휴 때 먹은 음식들 그대로 살로 가게 둘 순 없겠죠? 제가 콩순이들을 위해 상냥한 꿀팁을 가져왔습니다. 제가 알려드린 대로 딱 하루만 하면 원상복구 시킬 수 있어요. 얼른 따라오세요. 혹시 몸무게 재보신 분들 너무 놀라지 마세요. 그거 붓기예요, 붓기. 과도한 나트륨 때문에 몸이 평소보다 수분을 많이 저장하기도 했고, 탄수화물은 몸 안에서 글리코겐으로 저장하게 되는데 이 친구는 물과 함께 저장돼요. 연휴 동안 탄수화물을 많이 먹었으니까 수분으로 인한 몸무게가 증가하게 된 거죠. 그래서 오늘 하루 나트륨도 배출시키고 신진대사도 촉진하기 위해 오히려 물을 충분히 마셔줄 겁니다. 아침에 공복으로 미지근한 물 두 컵을 마셔줍니다. 공복 유산소를 나가볼까요? 러닝머신도 좋고 사이클이나 자전거도 좋아요. 연휴 내내 먹어서 무겁지만 가벼운 척하면서 살살 뛰어볼게요. 무산소가 될 정도로 빡세게 뛰지는 말고 힘들어서 땀이 뚝뚝 떨어지지만 대화는 가능할 정도로요. 이렇게 삼, 사십 분간 지방을 연소해봅시다. 자, 집으로 돌아와 아침을 먹어줄게요. 아니 언니, 연휴 때 그렇게 먹었는데 공복 시간 더 안 가져가도 돼요? 네! 연휴 동안 고칼로리 음식도 먹고 과식도 하면서 혈당이 치솟아 있는 불안정한 상태인데 여기서 아침을 거르게 되면 혈당이 더 불안정해지기 때문이에요. 단, 저지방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건강한 음식으로 구성해야 돼요. 저는 베리, 바나나, 그릭 요거트를 먹어줬어요. 바나나가 나트륨 배출에 좋은 거 알고 계시죠? 점심으로는 우선 물 한 컵, 그리고 채소가 듬뿍 들어간 샌드위치를 먹어줍니다. 이때 나트륨 등의 간은 최소화해주세요. 이삼십 분 후 가벼운 산책으로 혈당이 안정될 수 있게 도와줄게요. 저는 오늘 남자친구 강아지가 놀러와서 이십 분 정도 같이 산책했어요. 그 후 가벼운 근력 운동을 해줄 건데요. 언니, 그렇게 먹었는데 완전 빡세게 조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? Nope! 과식을 하면 소화기관과 신체가 많은 에너지를 써서 소화를 시키는데 여기서 고강도 운동까지 해버리면 소화 과정에 지장을 주고 피로를 더 누적시킬 수 있어요. 중강도 정도로 해주세요. 제가 다니는 헬스장이 추석 연휴 휴무라 집에서 스쿼트, 버피 등 전신을 쓸 수 있는 근력 운동 삼십 분 했어요. 자, 거의 다 왔어요, 여러분. 저녁은 일곱 시 전으로 마칠 건데요. 저녁도 마찬가지로 야채 위주의 저탄수화물 식사를 할 겁니다. 저는 닭가슴살 샐러드를 먹을게요. 닭가슴살을 소분해두면 이렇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요. 식사 후 물 한 컵을 마셔 포만감도 더 길게 유지하고 소화도 도울 거예요. 마지막으로 취침 전 연휴 동안 쌓인 피로를 풀기 위해 잠깐 스트레칭을 할게요. 운전을 오래 한 분들도 계실 거고 하루 종일 누워있던 분들도 계실 건데요. 굳어있던 몸을 풀어줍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한 컵을 마시고 잠자리에 들면 다음날 원상복구 성공이에요. 저는 진짜 진짜 많이 먹어서 이렇게 해도 원상복구가 안 됐어요 하시는 분들은 절대 굶지 말고 저 따라서 딱 하루만 더 하시면 원상복구 됩니다. 제가 장담해요. 제 루틴을 따라해주시고 원상복구된 분들이 계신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콩순이들이 알고 있는 더 상냥한 꿀팁이 있다면 저한테도 댓글로 알려주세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상냥하게 만나요.